예, 안녕하십니까. 아, 스포츠와 윤리 아, 기말고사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학기가 다 끝났고 이제 시험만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학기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올 한 해 고생 많으셨고요. 음, 뜻깊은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예. 자, 그래서 어, 시험에 대해서 제가 이제 자세하게 말씀을 못 드렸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볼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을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오늘 드릴까 합니다. 예, 보시죠. 자, 시험의 개요. 이거를 공지사항에 간단하게 적어놨습니다만은, 어, 조금 자세하게 그거보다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보시면은, 예, 날짜는, 어, 원래 예정대로 십이월 십오일 수요일, 어, 한 시부터 오십 분간 실시하겠습니다. 이게 이 시간이 혹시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뭐 한 시 반, 두 시가 아니고, 예, 한 시에 그냥 시작하니까 원래대로 시간 맞춰서 오시기 바라고요. 예, 늦지 마세요. 뭐 혹시 무슨 사정이 생겨서 뭐 못 오거나 이런 분들, 예, 그런 분들은 개인적으로 연락을 꼭 주세요. 뭐 전화 메시지나 아니면 이메일이나 이런 걸로 연락 주시면은, 예, 카톡이나, 예, 제가 뭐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소는 원래대로 우리 수업하는 교실, 예, 서관 경상관 삼백이십사 호로 오시면 되고요. 자, 시험은 이제 지난 중간고사 때는 우리가, 예, 그 여러 가지를 혼합한 방식을 했는데 이번에는, 예, 객관식으로만 이십 문제, 어, 전부 사지선다형입니다. 여러분들은 수능 세대라 오십오 지선다형에 익숙해져 있는데, 예, 편의상 <laughs> 사지선다형으로 출제했습니다. 그래서 이십 문제 사지선다형, 예, 이렇게 푸시면 돼요. 예. 범위는, 예, 어, 지난 시험 본 데까지가 있었고, 그, 그 이, 지난번 시험이 우리가 이제 진도를 그 차례대로 하지 않고 이제 중간에 잠깐 건너뛰었다가, 예, 그래서 지난 시험에서 안 한 데를 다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어디였죠? 환경부터였죠? 예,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예, 어, 하면 되겠습니다. 점수가 이제 지난번보다 배점이 큽니다. 지난번 중간고사는 이십 점 만점이었는데 이번에는 삼십 점 만점이에요. 훨씬 더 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십 문제이기 때문에, 예, 계산하기가 좀, 예, 복잡한데 일단 한 문제당 삼 점으로 하고 그러면은, 어, 육십 점 만점이 되겠죠? 예, 이십 문제니까.
다 맞았을 경우에 이십, 이십 문제 곱하기 삼 하면 육십 점이니까 이제 그걸 반으로 나눕니다. 예, 그래서 그게 최종 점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육십 점 맞았으면 삼십 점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이제 소수점이 만약에 떨어질 경우에는 올림으로 하겠습니다. 지난번처럼. 예. 뭐 이거는 뭐 안 헷갈리시겠죠? 예. 이렇게 하고요. 이제 뭐 시험은 당연히 이제 그 <laughs> 객관식이기 때문에 이걸 뭐 오픈 북으로 할 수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노트나 뭐 교과서나 뭐 쪽지나, 예, 컨닝 페이퍼나 이런 것들은, 예, 보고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제가 말씀드렸죠. 이 과목이 여러분들이 이제 가끔 그 유혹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이게 아, 내가 좋은 학점을 받기 위해서 받아야 되기 때문에 나는 컨닝을 좀 해야겠다라든가. 근데 이제 이 과목의 그 과목 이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다른 과목은 몰라도 이 과목에서, 예, 그런다는 건 좀, 예, 용납할 수 없습니다. <laughs> 아무튼, 예, 그러지 말기 바, 바라, 바라고요. 예, 안 그러실 거라고 믿습니다. 예, 예. 자, closed note고요. 어, 자, 지금까지 이제 시험의 개요에 대해서, 예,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뭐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예, 뭐 어떻게 나오는지는 아실 테고, 그러면 이제 남은 시간에는 어떤 것들이 나올 수도 있느냐, 예, 나올 가능성이 있느냐, 이제 이 얘기를 할 텐데, 어, 이제 이걸 할 때 항상 그 좀, 좀 이렇게 힘든 게 과연 어느 정도까지 얘기를 해야 되냐, 뭐, 예, 너무 많이 얘기할 수도 없고 너무 적게 얘기할 수도 없고, 뭐 하여튼 그런데, 어, 분명한 것은 제가 이제 지금부터 얘기하는 이 시험에 나올지도 모르는 것들이라고 써 있는 것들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것만 시험에 나오는 건 절대 아닙니다. 당연, 당연하죠. 예, 그건 뭐 당연하고, 뭐 이거 외에 다른 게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만 공부하고 다른 거는 뭐 안 해도 된다, 이건 절대 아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험 공부를 하실 때, 어, 기본적으로 뭐 파워포인트를 위주로 할 거 아닙니까? 예. 파워포인트 위주로 쭉 읽어보세요. 그러다가 음, 뭐 예전에 수업할 때, 아, 그렇지, 요 내용 할 때는 뭐 이런 얘기를 했었지, 뭐라든가, 저, 여러분들이 그 옆에 적어놓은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이제 좀 그 수업 들을 때, 아, 그때, 그때는 맞아, 이런 예, 이런 예를 들었었지라든가, 아, 이 얘기를 하면서 요걸 설명했었지, 이런 기억을 떠올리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음, 어떤 용어나 개념, 뭐 이론 이런 것들은 이제 특히 체크를 해서 확실하게 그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두시는 게 좋죠. 어, 내가 이걸 아느냐 모르느냐, 이거는 내가 그걸 설명할 수 있으면 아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무지의 베일 뭐 이런 게 있다고 쳤을 때 무지의 베일이 뭔지 설명을 할 수 있으면 돼요. 내가 내가 아, 무지의 베일이란 거는 이러저러한 배경에서 나온 어떤 용어인데 요거는 요러저러한 뜻이야 라고 내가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으면은 안 보고, 예, 그러면 그걸 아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빈칸을 비워놓고 거기에 무지의 베일이 들어가는 걸 보고 아, 요거 무지의 베일이 여기 들어가야 돼 라는 걸 맞췄다고 해서 그걸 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예, 그 물론 뭐 그렇게 시험 볼 때는 그렇게 맞추면 되지만, 예, 이왕이면 확실한 게 좋으니까 어, 공부를 좀 그렇게 확실하게 철두철미하게 해주시길 바래요. 예. 자, 그래서 이제 여기 나오는 것들은, 예, 이것만 하면 된다는 뜻은 절대 아닌데 이거를 일단 하시고 그다음에 딴 것도 하시고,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읽어보다가 어, 요거는 내가 잘 이해가 안 가는데 뭐였지? 그러면 교과서도 한번 찾아보시고 그 수업 시간에 그 했던 부분이 있으니까 그 파일을 다시 한번 그 부분만 들어보시고, 다 들을 시간이 없으니까요. 예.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예, 효과적으로 시험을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보시죠 한번 어떤 것들이 나올지도 모르는지. 예. 예, 존 롤스의 정의론, 이거를 우리가 이제 마지막 시간 마지막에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하면서 좀, 예, 좀 죄송한 게 어, 너무 시간이 부족해서 이때 좀 너무 빨리 나갔어요. 그래서 제가 이 특히 정의의 유형과 원칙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설명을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찾아보세요. 개인적으로. 예. 이거를, 이게 교과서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교과서에 있다면은 뭐 찾아보시고, 아니면 뭐 개인적으로 어, 뭐 유튜브, 유튜브나 유튜브에도 뭐 여러 강의가 있죠. 그리고 뭐 혹은 뭐 인터넷에 예, 찾아보시면은 어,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 있는 게 많습니다. 그리고 원초적 입장, 무지의 베일, 요거에 대해서는 설명을 좀 한 것 같아요, 제가. 예, 그래서 요런 개념들, 예, 어, 좀 정확하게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동물 윤리 이런 걸 했었어요, 과거에. 예. 그 중간고사 이후에 초반에 했었는데, 그때 이제 어떤 얘기를 했냐면, 뭐 동물 학대의 가능성이 있는 스포츠 종목들이 있잖아요. 무슨 뭐 스포츠라고 할 수 없지만 뭐 투, 투견 이런 것들. 예. 뭐 어찌 보면은 뭐 경마, 승마 이런 것도 어, 어, 뭐 말을 학대한다고 볼 수도 있죠. 예, 그 훈련시킬 때 막 채찍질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이거를 뭐 어떤 사람들은 뭐, 뭐 이게 무슨 문제냐, 그냥 해도 된다 이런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이거는 동물 학대이기 때문에 폐지하는 게 맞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고, 여러 가지 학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뭐 그 어떤 책들을 보여드리고 제가 어 그런 학자들의 얘기를 좀 한 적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그러한 이론적인 배경들 이런 것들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예. 아, 이게 자세하게 얘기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참 이게 예. 예, 좀 그런데 <laughs> 하여튼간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잘 그 새겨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
예. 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했었죠. 스포츠 환경 윤리에 관한 상반된 두 입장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 표를 그려가지고 했잖아요. 제가 이렇게. 예. 어, 그 이름은 제가 뭐 정확하게 뭐 기억이 안 나는 것도 있고, 그런데 그 두 가지가 있습니다. 상반된 입장이. 어떤 쪽은 어, 이 환경을 우리가 보존해야 된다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반대편에는 아니 무슨 그걸 어, 보존을 하냐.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자연이라는 거는 어, 신으로부터 받은 선물인데 말하자면 그거를 우리가 이렇게 잘 사용하면 되는 거지. 어? 인간은 어? 이 우주의 정복자인데 뭐 이런 기분으로. 그래서 그 두 개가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상반된 입장을 분석하고 비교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표를 보면서 여러분이 이제 이해하셔야겠죠. 예. 그거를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 관중폭력. 이게 이제 항상 그 문제가 되는 거죠. 예. 뭐 스포츠의 폭력이 여러 가지가 있었고 이제 그 여러 가지 얘기를 했었는데, 선수끼리 뭐 싸우는 경우도 있고, 선수가 어, 뭐 심판을 때리는 <laughs> 경우도 있고, 예, 관중하고 뭐 선수가 예, 싸움이 붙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관중들이 폭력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어요, 종종. 예. 어, 뭐 영국 축구 이런 데서 많이 나왔었죠. 과거에 팔십 년대 우리가 뭐 힐스보로 참사 뭐 이런 거 얘기했었고, 예. 어, 그랬는데 이 관중 폭력이 벌어지는 어떤 원인들, 어, 어떤 식으로 벌어지는지 그 양상, 뭐 그리고 종류, 예. 뭐 어떨 때 가장 그 관중들의 폭력이 많이 벌어지는가, 뭐 이런 얘기도 했었습니다. 예. 그런 것들을 한번 잘 그 생각을 해보시면서 어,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시겠죠? 예. 그렇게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이제 뭐 한- 마지막 장인데요. 이제 예. 그러니까 제가 시험에 나오는 걸 다 얘기한 건 절대 아닙니다. 지금 뭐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예, 이거 있었죠. 구조 기능주의와 갈등주의. 예, 어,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요. 처음 듣는데요. 이러면 좀 곤란합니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앞, 앞서서 얘기했던 그 환경을 개발해야 되냐 아니면 보존해야 되냐 마찬가지로 어, 스포츠라는 이제 사회 제도가 있는데 그게 우리 사회를 사회의 어떤 역할을 합니다. 근데 그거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도 있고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 구조 기능주의라고 하면은 어, 그 스포츠의 어떤 긍정적인 면을 강조합니다. 뭐 사회 통합이라든가 애국심을 고취시키고 뭐 경제를 발전시키고 이런 것들. 예. 반대로 갈등주의적인 시선으로 보면은 스포츠가 나쁜 거예요. 예, 스포츠라는 게 말이야. 어, 그 국민들에게 맹목적인 애국심을 고취시키고 이거 뭐 경제 개발하는 거 한다고 하는데 그건 다 재벌들하고 일부의 사람들만 어, 배를 불리는 거고 사실 국민들한테 돌아오는 건 없다든가 이런 식으로 완전히 상반된 그 견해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거를 뭐 어느 편을 들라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물론, 물론 뭐 여러분이 어느 쪽 그 의견에 동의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어 제가 이제 여기서 이걸 하는 이유는 이 두 가지를 다 알고 있어야 우리가 예, 판단을 내릴 수 있어요. 예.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나중에 어떤 쪽에 찬성을 하시든지 저는 그거는 상관없고요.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거는 두 가지를 다 알고 있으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어떤 개념인지, 어떤 걸 옹호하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떻게 다른지, 요거를 이제 비교 분석하라는 얘기는 그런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그거를 좀 예, 그 파악해 주시기 바래요. 예, 표로 했었죠. 마찬가지로. 예, 마지막 시간에 했을 겁니다. 예, 그거 좀 잘 봐주시고요. 어, 심판의 윤리 기준. 뭐 심판이 어, 굉장히 어려운 직업이죠. 예, 잘하면 본전이고 못하면 욕을 바가지로 먹고 예, 뭐 심하면 잘리게 됩니다. 근데 심판들이 가지고 있어야 할 어떤 직업의 윤리가 있습니다. 예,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공정해야 된다는 것도 있고 당연히 어, 편파적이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도 있고, 공정한 게 편파적이지 않은 거죠. 그리고 뭐 청렴해야 된다든가, 청렴이라는 거는 그 자기가 원래 받기로 되어 있는 그 보수 혹은 뭐 급료, 수당 이런 거 말고 뭐 다른 돈을 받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경기하는 당사자 팀한테 뭐 예, 점심을 얻어먹는다든가, 예, 안 됩니다. 예, 뭐 차 한 잔, 아니 뭐 커피 한 잔인데 어때? 안 됩니다. 그것도. 예, 하여튼 그런 그 윤리 기준이 있어요. 예, 그거 얘기를 했었습니다. 수업 시간에. 예, 그거를 한번 정리해 보시고요. 자, 학생 선수라는 용어. 우리가 이제 이걸 했었죠. 그 폭력한 다음에 학생 선수 인권, 뭐 학습권 이런 얘기 했었는데, 이 학생 선수라는 용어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걸 제가 좀 비교적 자세히 설명을 했는데, 학생 선수라는 거는 이제 영어에 student athlete라는 단어에서 어, 가져온 것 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예, 뭐 그걸 이제 그대로 옮긴 것 같아요. 근데 이 단어는 원래 이제 미국에 그 엔씨에이에이라는 단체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 미국 대학 스포츠 연맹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 그 단체에서 쓰기 시작한 말이에요. 근데 역사가 그렇게 오래된 게 아니라고 했죠. 예. 그래서 이게 뭐 한, 한 천구백팔십 년대? 예, 그쯤부터 쓰기 시작한 것 같아요. 정확하진 않지만. 예. 그래서 이게 왜, 왜 이 용어를 그 단체에서, 미국 그 단체에서 쓰기 시작했냐는 거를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수업 시간에. 예. 뭐 파워포인트 슬라이드에도 물론 있습니다만은. 예. 그래서 이 용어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세요. 이 용어가 왜 나왔나? 이 용어를 사용하는 어떤 그 뭐 저의랄까? 예, 숨은 뜻 이런 게 있습니다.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예. 그래서 뭐 일부 학자들은 이 용어가 뭐라고 했습니까? 예. 그런 저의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걸 따라서 쓰면 안 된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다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뭐 그런 것들까지 잘 생각해 보시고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예. 나올지도 모르니까. 예. 너무 많이 얘기한 것 같아. 안 되겠다. 예. 이쯤에서 그만해야지. 예. <laughs> 자, 그리고 그리고 어, 이제 이것도 마지막에 했었죠. Code of Conduct 혹은 Code of Ethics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뭐냐면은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뭐 윤리 강령 혹은 윤리 헌장 뭐 이런 정도의 뜻인데 이게 어느 어느 조직이나 뭐 팀, 리그, 회사 뭐 등등 이런 단체에서는 어 상당히 많은 곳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게 이제 왜냐하면 예전에는 뭐 윤리라는 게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으니까요. 왜냐하면 뭐 어떤 성과를 내는 게 제일 중요했죠. 예전에 특히 회사 이런 데는 뭐 팀이면은 프로 스포츠 팀이면은 우승이 목표고, 그렇죠. 우승해서 돈 많이 벌고 그, 그게 성공적인 팀 운영이었는데 이제는 이기더라도 떳떳하고 당당하게 규칙을 지키면서 이겨야 된다. 스포츠맨십 발휘하면서 이게 이제 중요해졌잖아요. 그래서 이런 Code of Conduct를 이제 대부분 팀들이나 리그나 뭐 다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이제 수업 시간에 같이 해봤죠, 여러분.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뭐 회사나 조직이나 팀이나 찾아보라고 했었고 직접 예, 찾아봤고 여러분이 그랬는데 어, 이거의 이제 개념을 아셔야죠. 이거를 어떻게 만드느냐, 예. 뭐 어떤 내용이 들어가느냐, 뭐 등등 이런 거, 예. 그런 거고 이제 이거하고 비슷한 게 뭐가 있냐면은 그 사명선언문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영어로 그것도 영어를 이제 번역한 거예요. 뭐냐면은 mission statement라고 하죠. 미션. 예. 미션이 뭐 임무잖아요. 임무. 예. 어, 미션이 그래서 또 기독교 쪽에서는 이제 뭐라고 합니까? 복음 이런 뜻이죠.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을 그 missionary, 선교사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쨌든 그 임무예요. 임무. 어, mission statement. 이 임무를 이제 말한 거죠. 내가 이러이러한 일을 한다. 우리 회사는, 우리 조직은, 우리 팀은, 우리 리그는 이러이러한 일을 하겠다라고 이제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게 이제 mission statement, 즉 사명 선언문이고, 뭐 그 얘기는 자, 자세하게 안 했어요. 사실 수업 시간에. 근데 그 사명 선언문이 Code of Conduct보다는 더 큰 개념이에요. 약간 예, 더 위의 개념이죠. 상위 개념인데 어쨌든 Code of Conduct는 정확하게 어떤 윤리나 행동의 양식, 뭐 해야 할 일, 하지 말아야 할 일, 이런 것들을 규정하는 그 문서입니다. 뭐 긴 문서는 아니지만 짧은 문서죠. 그래서 이 Code of Conduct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의를 해두시고 이게 뭔지 어떻게 하는 건지 예, 이런 것들을 예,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 했나요, 이제? 예, 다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번 학기에 이제 제 수업을 예, 들으셨고, 어, 저의 마스크 안 쓴 예, 모습은 처음 보셨죠, 오늘? 예, 이, 온라인으로 하면은 마스크를 안 써도 되니까 이렇게 편하고 좋은데, 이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 이렇게 소리가 울려가지고 이렇게, 예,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그 오디오 파일로만 절, 제 수업을 들으신 분들은, 예, 그 웅얼웅얼하는 소리 때문에 좀 힘들으셨을 텐데, 예. 아, 물론 뭐 그거는 그 수업 시간에 교실에서 들은 학생도 마찬가지죠. 답답해 미치겠어요, 마스크 때문에. 하여튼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건 뭐, 어, 시국이 이러니까. 여러분 올 한해도 그 코로나 상황 속에서, 어, 또 학교 왔다 갔다 하시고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 어, 뭐 제 수업을 한 학기 동안 들으시면서, 어, 뭐 저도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뭐, 뭐 능력이 부족해서 또 여러 가지 제약, 제약 때문에, 어, 만족스럽게 못해드린 부분이 있을, 있는 것 같아서 좀 죄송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 학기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 고맙고, 예, 앞으로도 뭐 인연이 또 이어져서, 어, 어디선가 또 만나게 되겠죠. 예, 그러면 또 다시 반갑게 인사하고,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학기 동안 수고 많으셨고, 예, 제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